문제들이 해결되는 과정이 있었고 그 문제를 다루는 과정이 있었고 그 과정에서 여러분 읽으신 것처럼 우리 사도들이 우리가 이제 많은 일들을 하기보다 기도하는 것과 말씀 사역하는 일에 집중하겠다. 그 공동체 앞에 이야기한 것은 사실은 회개한 거예요. 공동체의 지도자로 사도로 부르심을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일들이 분주하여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집중하지 못했었습니다. 우리가 회개합니다. 이 모든 문제의 시작과 원인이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가 맺어지지 못했기 때문이었음을 깨닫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, 오늘 우리가 원치 않는 상황과 아픔이 우리 공동체가 되었든 가정이 되었든 개인사에 드러날 때에 여러분 이 눈이 열리셔서 먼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점검하시고 그 앞에서 회개하여 주님과 충만한 은총의 시간들을 누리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. 그리고 또 이 문제를 해결하게 하신 방법은 사람을 세우시는 거였어요. 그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지명하신 사람들, 그리고 공동체가 즐거워하여 기뻐 세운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 문제를 지고 이 문제를 헌신하여 해결해 가게 하심으로 결론적으로 7절에 하나님의 말씀이 더 점점 왕성해졌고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졌고, 이 제사장의 무리들은 원래 복음을 적대시하던 인물들 아닙니까? 그런데 복음을 적대시하던 인물들까지 많은 수가 이 교회에 복음 앞에 부복하여 복종하여 함께 하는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. 오히려 부흥이 일어난 거예요. 할렐루야. 그러니 여러분, 그 공동체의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에 하나님이 택하여 부르신 이들이 헌신했고 그 헌신을 통하여 이 문제들이 해결되고 교회가 도리어 부흥하게 된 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.